이게 웬일입니까? 네, 커제가 최정하고 둡니다. 야, 커, 커제 삼성화재배 우승한 다음에 어, 지금 최정하고 두는데 <laughs> 최정이 지금 대마가 다 걸렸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여기 지금 끊을 수가 있긴 있는데 지금 수상전이거든요. 여기하고 여기 지금 막았는데 예, 일단 나가고 수를 늘리고 있는 거죠. 여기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촉촉수는 아니에요. 예, 여기, 여기 늘었어요. 자, 지금 수-, 원래 최정이 여기를 막지 않고 여기를 끊었으면 한 점 잡을 수 있는데 여기를 지금 나갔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욕심을 조금 부렸습니다. 어차피 수가 늘어난다 이건데 여기 지금 대마랑 수상전이에요. 요 수상전 지금 누가 이기느냐 승부입니다. 어, 근데 이게 지금 수가 늘 것 같아가지고 예, 커제가 지금 이도라고 지금 수상전 할 건지 이도라고 수상전 할 건지 지금 갈팡질팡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이거 뭐 다 죽으면 끝나는 거니까 지금 커제가 여기가 몇 수가 안 됩니다.
하나, 둘,
이게 지금 조이면 하나, 둘, 셋, 네 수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자, 여길 끊었는데 이거 지금 여기 양단수가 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지금 커제가 여길 끊었습니다. 이거 양단수 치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죠? 예, 지금 돌려쳤거든요. 커제가 지금 대책이 없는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흑이 수가 많잖아요, 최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지금 돌려쳤어요. 어, 커제 지금 초읽기, 예, 마지막. 일단 이거 있고. 아니, 뭐, 이거를, 이게 다 죽고는 무조건 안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집으로는 무조건 이거 죽으면 끝났어요. 예. 자, 이걸 막았는데, 어, 지금 커제가 대책이 없는 상황입니다. 보니까, 예, 말도 안 되는 버티기인데, 이거는 지금, 이거 따낸 다음에 이을 때, 야, 이게 최정이 여기 끊어도 되는 거 아닌가요?
하나, 둘, 셋,
지금 끊으면 따낼 때 뒤돌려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끊어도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최정 끊을 것이, 단수 쳐도 되나요? 설마 여기? 어, 단수 쳐도 돼요. 따내면 돌려쳐서 지금 딱 걸렸죠? 어, 커제 지금 거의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커제 거의 날아간 것 같아요. 야, 이거, 이거 나가, 어, 이건, 가만히 있어봐. 나가면 패잖아, 지금. 나가면, 아, 이거, 최정이 여기서 이걸 이어야 되는 건지, 아, 애매합니다, 이거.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 거의 다 잡기 일보 직전인데, 지금. 자, 일단 여기 놓고요. 자, 지금 거의 이기기 일보 직전인 것 같아요. 아, 아, 최정.
하나, 둘, 셋, 넷.
아, 예, 이거 애매한데, 어, 그러면 패를 잇는 게 낫지 않았나? 아, 이게 지금 여기 끌어당겨가지고 요거 끊으면 요쪽이 단수가 선수가 되면 약간 달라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여기 최정 조금 실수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타협하자고 나왔는데, 일단 이거 젖혔고. 그럼 위로 두는 게, 여기 다 눌러 막는 게 다 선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지금 이게 수상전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걸, 예, 받아야 되거든요.
여기를 끊어서 받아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 두면 여기 다 죽으니까. 이 밑에가 다 죽으면은 이거 잡아도 질 것 같은데 지금 느낌은. 최정이 어떻게 하나요? 바꿔치기 하나요? 이거 끊어서? 자, 일단 따냈다. 어, 여기 지금 야, 최정이 지금 여기를 끌어당기는 걸 이걸 깜빡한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한만 아니었으면 그냥 던져야 되는 상황인데 완전히. 지금 묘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커제가 밑에를 잡았어요. 그럼 이거 나가서 패를 하겠다는 얘기인데 이게 지금 패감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거 지금 따낸 것도 약간 실수 아닌가요? 이렇게 되면? 예, 지금 최정이, 예, 이거 지금 먹여쳐서 지금 패를 하겠다고 둔 건데, 어, 요거 약간 좀 찝찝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거의 지금 던지기 일보 직전이었는데, 최정이 여기서 떨었습니다. 아, 예, 지금 이거 패를 못 들어가죠? 이게 지금 패 못 들어가고, 자, 이거는 개가로 가겠다는 얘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좀 아슬아슬한데, 예, 이거는 끊으면, 끊는 게 되나요? 여기 위로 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걸 지금 따내는 게 아니고 위로 끊는 게 있는 거 아닌가요? 자, 최정. 그렇죠. 위로 끊는 게 되죠, 지금? 이게 지금 잡히면 여기 패가 공짜죠. 이건 지금 이쪽이랑 이걸 단수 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커제가 이게 그냥 죽으면 졌죠, 무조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단수. 단수 치고 이을 때 여기 치받으면은 이게 죽으면은 여기를 잡혔어도 이길 것 같은데요? 최정이? 그렇죠. 이게 수도 몇 수 없어요. 지금 여기랑도 수상전이 안 되고 자체로 못 살죠.
하나,
막으면. 막으면 죽은 거 아닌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아, 여기를 그냥 빠져도 죽었나요? 빠져도 죽, 아, 막았다. 자, 그럼 이거 젖히는 수밖에 없고. 자, 최정이 이거 잡으면 이깁니다.
둘, 셋,
예, 결과적으로 이거 잡으면 이겨요, 최정은. 뭐 다른 거는 의미가 없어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건너붙였는데 이건 이쪽이랑 수상전 하겠다는 건데 빠지면 죽었죠, 자체로. 여기 지금 돌이. 예, 이거 치중 가면 죽었죠. 이거 다 죽었습니다. 여기랑 여기랑 붙어있기 때문에 이게 죽든 이거 이게 죽으면은 여기도 죽는 거고 죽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우, 끝났어요, 이거는. 최정이 이겼습니다. 하변 다 죽어도 이거 다 잡으면 이겼죠. 야, 이거 최정이 그거는 뭐 의미가 없고. 설마, 아, 또 이쪽이랑 패를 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지금 또 마지막에 또 버티기가 있네. 이쪽이랑 패를 하겠다. 예, 꽉 이어야 되고. 예, 요 지금 흑도라고 이제 승부를 보겠다는 거죠. 어차피 이쪽이랑은 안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 요도라고는 수상전이 안 되니까 요도라고 수상전을 하겠다는 건데, 이거는 거... 어우, 또 버티기가 나와요, 지금. 예, 이거는 진짜 혼신의 힘을 다해서 <laughs> 버티기를 하는데. <laughs> 이거 끊으면 수가 안 늘기 때문에.
하나,
예, 밀고 들어. 이거 수가 안 늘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막으면.
예, 아무 수도 안 돼요. 예, 그냥, 그냥 떼 쓰는 거예요, 이거는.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커제가 던질 수는 없으니까 떼를 씁니다. 세상에. 예, 아무것도 안 돼. 여기 끊는 건 아무것도 안 돼. 따내면은. 그러니까 여기랑 지금 수상전인데 이거 늘어진 패 같아요.
하나,
자, 찝었다. 이것도 안 받아도 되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 받아도 그만이에요. 여기는 지금 하나, 둘, 셋, 네 수인데 이거 지금 세 수밖에 안 되니까. 그렇죠. 최정이 이거 안 받아도 되죠. 여기 세 수밖에 안 됩니다. 여기는 지금 네 수고, 흑은. 그러니까 여기 수가 많이 늘어나면은 여기가 그냥 죽은 거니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쪽이 다 죽으면은 졌겠죠, 백이. 예, 이거는 받아야 돼요. 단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요건 받아야 됩니다. 지금. 최정, 최정 받아야죠? 예, 받아야 되고, 이건. 아, 여기가, 아니, 근데 이쪽을 다 잡았는데 이건 이겼겠죠, 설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러고도 개가바둑인가요? 아니겠죠? 이건 이겼겠죠, 최정이. 예, 이거는, 예, 받아야 되고. 자, 이거, 여기가 이제 하변부터 해가지고 우변까지는 다 백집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여기가 집이고. 아, 설마 이걸 졌나? 최정이? 에이, 아니겠지. 이건 이겼겠지. 어, 이건 단수치고 여기 막으면은 산 거 아니에요? 어, 이거 단수치고 막으면 수가 나는 거 아닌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체로? 그렇죠. 단수치고 여기 막으면 수가 났죠? 뒤에 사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따냈는데 이거는 그냥 시간 연장의 의미가 좀 있고요.
하나,
자, 이거 이었는데 이건 꼬신 거죠? 여기 패를 들어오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약간 꼬시는 의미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받아주는 게 정수인 것 같아요. 예, 받아주는 게 정수고 어차피 패 따내야 되고. 예, 여기 먹여치는 게 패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따내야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는 예, 따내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지금 개가도 하고 뭐 정신도 없어요. 지금 지금 두 선수가. 거기는 수를 왜 늘리는 거냐 또. 아, 이거 지금 패 들어오라고 꼬시는데 엄청 꼬시네, 이쪽 패 들어오라고.
하나, 둘, 셋,
예, 지금 최정이 지금 말려들면 안 됩니다. 괜히 쓸데없는 거. 예, 그런 거에 말려들 이유가 하나도 없죠. 예, 어, 지금 여기 맞, 이거 패를 들어오라고 하는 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최정이 그냥 여기 수를 냈어도 되는데 최정도 지금 갈팡질팡을 해요. 예. 잘못하면은 이거 따낸 수는 완전히 실수네. 그럼 최정 입장에서 보면 그냥 잡으면 아유 뭐 여기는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수, 두 수, 한, 어, 이거 잘 메워야 되겠네. 그래도 패는 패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여기가 패입니다. 패는.
지금 팻감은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여기가 팻감이 없어요. 지금 그 커제 입장에서는. 예, 팻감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죽었다고 봐야 되고, 자, 이건 이제 패, 자체로 팻감을 만드는 수입니다. 예, 이거 막았는데 여기 팻감 하나 만든 거 같은 의미가 있고요. 예, 집으로는 손해인데 어쩔 수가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 뭐 팻감이 없으니까. 그냥 이거 다 잡으면 지금 최정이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물둘, 스물넷, 서른 개니까 서른한 개, 육십둘, 육십팔, 육십팔, 칠십, 칠십둘, 칠십넷, 칠십육, 칠십팔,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백둘, 백넷, 백여섯, 백여덟. 지금 흙이 백 집, 백팔 집 정도 나는데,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여섯, 스물, 둘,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둘, 스물넷, 스물여섯, 스물일곱, 육, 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 아, 이건, 이거는 여기를 잡으면 일단 최정이 조금 이긴 것 같습니다. 어우, 많이 이기지는 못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금 보니까. 예, 이게 의외로 많이 이기질 못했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 엄청 이긴 것 같은 모양인데 전혀 그렇지가 않네요. 예, 지금 많이 이긴 상황이 아니에요, 전혀. 야, 이거 의외네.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도 이게 별로 이긴 게 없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신기하게. 의외로 미세합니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지금 이거 지금 다 조여가고 있죠? 예, 이거 지금 끝내기를 갖다가 지금 최정이 그냥 잡으면 이겼다고 생각하고 지금 두고 있는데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아요.
하나, 둘,
약간 잘 둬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예, 최정이 지금 잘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냥 이겼다고 생각하고 두면 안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거는 패를, 예, 패를 걸어서 오히려 이겨버리는 게 지금 집으로 들이라는 얘기죠. 예, 맞는 얘기 같아요. 예, 최정 이거 판단을 잘했어요.
하나, 둘, 셋.
지금 패를 걸은 게 오히려 나아요. 예, 팻감은 많으니까 지금 팻감은 많습니다. 여기 이제 하변도 있고.
하나, 둘, 셋.
예, 패를 따내야 되고. 아, 거기 팻감이 좀 아프네. 아, 지금 한 팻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지금 한 팻감이 중요하거든요. 여기 지금 조이기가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중요한데. 야, 이거를 따냈어요?
하나, 둘, 셋, 넷.
이게 우변이 죽는다? 여기 좌변을 잡아도 여기가 잡는다는 얘기네? 최정 이거 착각한 거 아닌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못 잡으면 최정 졌는데요?
어, 이게 지금 잡는 거 맞습니까? 지금 최정이 제가 볼 땐 패밖에 없는데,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못 잡는데요? 패밖에 없습니다. 자, 막아서 패를 해야 됩니다. 예, 예, 패입니다, 패. 이으면은 못 잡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이으면 못 잡아요. 패를 해야 돼요, 지금. 패밖에는 없어요. 어, 어? 어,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못 잡는데? 아닌가? 이게 뭐, 이렇게 두고도 패가 있나? 아, 요거 입구자 둔다? 아, 그러네. 이게 입구자를 두면 패가 나는데 여기가 이득을 보면서 패기 때문에 패감은 많죠.
하나,
이렇게 되면 부담이 없으니까. 어, 최정 엄청 잘 뒀네요. 어, 이 패는 이겼죠, 최정이. 패감이 여기가 많습니다. 요 하변이. 어, 최정 이거 잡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야, 최정 이거 이겼네. 왜냐면 이걸 우변을 잡으면은 최정이 이기니까. 기가 막히다, 이거. 요거 이으면 이거 패감이 많습니다, 여기. 이것도 패감이고. 아, 이거는 커제가 졌습니다. 야, 커제 침몰이에요. 와, 최정이 이게 기가 막히네요.
둘, 셋, 넷, 다섯.
요거 입구자가 완전 묘수네요. 야, 이거 최정 이겼어요. 패감이 없어요. 지금 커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패감이 없습니다. 야, 커제 패감이 없습니다. 그거를 단수 쳤는데 거기는 이걸 빵 따내버리는 게, 어, 거기를 왜 따냈지?
하나, 둘,
이걸 따내는 게 단트가 아닌가?
하나, 둘, 셋, 넷.
아, 최정이 이걸 따냈어야 되는데. <laughs> 착각, 약간 이걸 실수했고, 예, 지금 뭐 따내, 정신이 없네. 그 정도. 일단 여기를, 요걸 이어야 돼요, 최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몇 패감 나오는 거냐, 지금. 아, 그것도 패감이다? 어, 그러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것도 패감이네. 이거 지금 어차피 다시 살면 여기가 뻥 뚫린 거니까, 여기만 그냥 공짜로 뻥 뚫린 거니까 받아야 돼요. 지금 커제가 패감이 여기가 지금 이걸 따내면은 한 개.
하나, 둘,
지금 커제, 커제 두 개밖에 없어요. 지금 패감이. 예, 이건 됐다면 되고. 커제가 지금 두 개밖에 없는데 여기가 이으면은 이거 몇, 몇 패감 나옵니까? 이으면 두면 하나 더 나오고 또 하나 더 나오죠?
하나, 둘,
커제가 한 패감 부족인데요? 예, 커제가 패감이 한 개가 없어요. 이거 따내는 거밖에 없는데 이거 따내면은 여기도 가지고 두 패감밖에 없으니까 그거 패감 안 되죠.
하나, 하나, 둘, 셋,
잡으면은 팻감이 한 팻감 모질랍니다. 어, 커제 한 팻감 모질라요. 예, 한 팻감이 모질랍니다. 커제. 이거 따내면 여기 늘 때 두 팻감 나오는데 한 팻감밖에 없으니까 커제가 한 팻감 부족이라 끝나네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이겼어요. 야, 최정이 커제를 이겼습니다. 야, 신진서보다 나아요. 오, 최정이 커제를 이겼습니다, 여러분. <laughs> 야, 여러분, 최정이 커제를 이겼습니다. 예, 지금 끝났습니다. 예. 중국에 지금 만 명이 보고 있는데, 오, 최정이 커제를 이겼습니다. 마지막에 다 잡았어요. 이거 다 잡고, 여기 다 잡고, 커제의 대마를 다 잡아버리는 최정의 멋진 모습 여러분 함께 하셨습니다. 아, 여러분 최정에게 많은 어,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야, 최정 선수가 날이 올랐어요. 완전히 커제를 이기는 멋진 모습 함께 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